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책과 함께 하는 소설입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작품은 LOUISA M. ALCOTT 작가님의 작은 아씨들입니다. 활달한 조는 조세핀이라는 부름 속에서도 광활한 책의 숲에서 자유를 꿈꿨고, 베스는 버려진 인형들을 돌보며 자신만의 세상을 가꿔나갔지만 마음속 깊이 품은 음악에 대한 갈망으로 남몰래 눈물을 닦기도 했죠. 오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내가 착하게 굴면 언젠가 음악을 배울 수 있을 거야. 세상에는 베스처럼 수줍음 많고 조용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필요할 때까지 구석에 앉아 있다가 다른 이들을 위해 너무나 밝게 살아가기에 벽난로의 작은 귀뚜라미가 울음을 멈추고 햇살 같던 존재가 사라져 고요와 그림자만 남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 희생을 알아차리지 못하죠. 누군가 에이미에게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이 무엇이냐고 물었다면 그녀는 주저없이 제 코요 라고 대답했을 겁니다. 아기였을 때 조가 실수로 그녀를 석탄 바구니에 떨어뜨렸는데 에이미는 그때 떨어진 충격으로 자신의 코가 영원히 망가졌다고 굳게 믿고 있었거든요. 그 코는 볼품없이 크거나 불쌍한 페트레아처럼 빨갛지도 않았어요. 그저 좀 납작했을 뿐이죠. 세상에 어떤 노력을 기울여도 오뚝하게 솟은 귀족적인 코를 가질 수 없었고요. 본인 외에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이었고 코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자라고 있었지만 에이미는 조각상 같은 그리스식 코가 너무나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예쁜 코들을 종이 가득 그려넣곤 했습니다. 자매들이 꼬마 라파엘이라고 부를 만큼 에이미는 그림에 비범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꽃을 베끼고 요정들을 디자인하며 독특한 화풍으로 이야기를 그릴 때가 가장 행복했지요. 선생님들은 에이미가 덧셈 공부 대신 공책을 동물 그림으로 가득 채우고 텅 빈 지도책 여백에 온통 지도를 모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책에서 우스꽝스러운 캐리커처들이 호드득 쏟아져 나오는 통에 불만이 많았지만요. 그녀는 최선을 다해 학업을 마쳤고 모범적인 태도로 꾸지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성격도 좋고 애쓰지 않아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재주까지 있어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림 실력 외에도 열두 곡을 연주하고 코바늘뜨기를 하며 프랑스어 단어의 삼분의 이 이상을 틀리지 않고 읽어내는 그녀의 작은 몸짓과 재주들은 모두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빠가 부자였을 때는 이랬는데 하고 애처롭게 말하는 버릇은 무척이나 감동적이었고 또래 아이들에게는 그녀의 어려운 단어들이 정말 우아하다고 여겨질 정도였죠. 에이미는 모두의 귀여움을 독차지하여 제법 버릇이 없어지고 이기심이 싹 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허용심을 조금 꺾는 한 가지 요인이 있었으니 바로 사촌의 옷을 물려 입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플로렌스의 엄마는 옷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어서 에이미는 파란색 모자 대신 빨간색 모자를 써야 할 때 어울리지 않는 원피스나 몸에 맞지 않는 잔뜩 주름 잡힌 앞치마를 입어야 할 때 깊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물론 옷들은 모두 품질 좋고 잘 만들어졌으며 거의 새 것과 다름없었지만 에이미의 예술적인 눈에는 여간 거슬리는 것이 아니었죠. 특히 이번 겨울 칙칙한 보라색에 노란색 물방울 무늬가 박히고 아무 장식도 없는 교복을 입어야 했을 때는 더욱 그랬습니다. 내가 위엔 삼는 건 말이야. 에이미는 눈물을 글썽이며 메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내가 잘못해도 마리아 파크스 엄마처럼 옷에 주름을 잡지 않는다는 거야. 세상에, 정말 끔찍한 일이야. 마리아는 가끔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치마가 무릎 위까지 올라와서 학교에 못 나온다니까. 그 굴욕을 생각하면 납작한 내 코와 노란 불꽃이 터진 것 같은 이 보라색 드레스쯤이야. 참을 수 있을 것 같아. 메그는 에이미의 속마음을 터놓는 친구이자 든든한 조언자였고 신기하게도 정반대의 성격인 조는 상냥한 베스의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수줍음 많던 베스가 오직 조에게만 속마음을 털어놓았고 크고 알가닥 같은 언니에게 베스는 가족 중 그 누구보다도 무의식적으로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두 언니는 서로에게 둘도 없는 존재였지만 각자 동생 중 한 명씩을 제 품 안에 품고 저마다의 방식으로 보살폈습니다. 엄만 오리라고 불렀는데 버려진 인형 대신 동생들을 마치 작은 여자아이들의 모성 본능으로 품에 안았던 것이죠. 그날 저녁 자매들이 한데 모여 바느질을 하던 중 메그가 말을 꺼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너무 흐리고 칙칙해서 그런지 뭐 재밌는 이야기 없을까? 아주 몸이 근질거려 죽겠네. 이모랑 오늘 별난 일이 좀 있었는데 내가 한 수 위였으니까. 내가 한번 얘기해 줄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던 조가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늘 하던 대로 그 끄덕이 지루한 벨샴 책을 읽으며 영혼 없이 중얼거리고 있었지. 이모는 금세 잠이 들었으니까. 그러면 나는 얼른 재미있는 책을 꺼내 이모가 깰 때까지 미친 듯이 읽어댔거든. 그런데 오늘은 내가 먼저 잠이 쏟아지는 거야. 이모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하기도 전에 내가 하품을 얼마나 크게 했는지 이모가 나더러 왜 책 한 권을 통째로 삼킬 것처럼 입을 쩍 벌리냐고 물어보더라니깐. 저도 그러고 싶네요. 차라리 그렇게 해서 끝내버리면 좋겠어요. 삐딱하게 들리지 않도록 애쓰며 제가 대답했죠. 그러자 이모는 제가 지은 죄에 대해 긴 설교를 늘어놓으시며 잠깐 정신을 놓는 동안 저보고 앉아서 곰곰이 반성하라 하셨어요. 이모는 절대 정신을 빨리 찾으시는 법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모 모자가 머리가 무거운 달리아처럼 꾸벅꾸벅 흔들리기 시작하자마자 저는 재빨리 주머니에서 웨이크필드의 목사를 꺼내들고 이모에게 한눈 팔고 책에 한눈 팔면서 열독했죠. 모두가 물에 빠지는 장면에서 그만 참지 못하고 깔깔 웃어버렸지 뭐예요. 이모가 잠에서 깨셨는데 주무시고 나니 좀 너그러워지셨는지 벨샴의 가치 있고 교훈적인 글보다 제가 더 좋아하는 시시한 책이 뭔지 한번 읽어보라 하시는 거 있죠. 저는 최선을 다해 읽었고 이모도 좋으셨는지 이렇게만 말씀하셨어요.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처음부터 읽어봐라. 예, 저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프림로즈 가족의 이야기를 최대한 재미있게 읽어 내려갔죠. 한 번은 아주 짓궂은 마음으로 가장 스릴 넘치는 대목에서 딱 멈추고는 세상 공손하게 물어봤지 뭐예요. 이모님, 혹시 피곤하실까 봐 걱정이네요. 이제 그만 읽을까요? 이모는 손에서 떨어뜨렸던 뜨개실을 얼른 집어드시더니 안경 너머로 저를 날카롭게 쳐다보며 짧게 말씀하셨어요. 챕터 끝까지 읽어. 그리고 건방지게 굴지 마라. 메그가 물었습니다. 이모가 좋아하셨다는 걸 인정하셨다는 거야. 어휴, 설마, 절대로요. 하지만 그 빌어먹을 벨샴 책은 한동안 제자리에 가만히 둘 수 있었죠. 오늘 오후에 장갑을 가지러 집에 잠시 뛰어 들어갔을 때 이모는 목사님 책에 푹 빠져서 제가 거실에서 즐거운 시간에 들더 춤을 춰도 들리지 않는 모양이더라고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았죠. 이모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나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돈이 많아도 딱히 부럽지 않아요. 제 생각엔 부자들도 가난한 사람들만큼 걱정거리가 많은 것 같거든요. 조가 덧붙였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생각났는데 저도 할 이야기가 있어요. 메그가 말했습니다. 조의 이야기처럼 재밌는 건 아니지만 집에 오면서 내내 마음에 걸렸던 일이에요. 오늘 킹 씨 댁에 갔더니 온 집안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이들 중 한 명이 자기 오빠가 끔찍한 일을 저질러서 아빠가 내쫓았다고 말했어요. 킹 부인은 울고 계셨고 킹 씨는 아주 큰 소리로 이야기하시더군요. 그레이스와 엘렌은 제가 지나갈 때 눈이 붉어진 걸 보지 못하게 얼굴을 돌렸어요. 물론 제가 감히 묻지는 못했지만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에게는 그렇게 못된 짓을 저질러 가족에게 망신을 줄 만한 막돼먹은 오빠가 없다는 사실에 조금은 안도했답니다. 전 학교에서 망신당하는 게 나쁜 남자애들이 저지르는 일보다 훨씬 더 고통스럽다고 생각해요. 마치 인생 경험이라도 아주 깊은 듯. 에이미가 고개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오늘 수지 퍼킨스가 학교에 아주 예쁜 빨간색 홍옥 반지를 끼고 왔는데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온 마음을 다해 수지가 되고 싶었지 뭐예요. 그런데 글쎄, 수지가 괴물 같은 코에 곱사등이를 한 데이비스 선생님 그림을 그린 거 있죠. 게다가 입에서는 아가씨들, 내가 지켜보고 있다 라는 말이 풍선처럼 튀어나오는 그림이었어요. 우리가 그림을 보며 깔깔 웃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 눈길이 우리에게 꽂히더니 수지 보고 석판을 가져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수지는 너무 놀라서 얼어붙었지만 선생님께 갔는데 세상에, 선생님이 뭘 하셨는지 아세요? 귀를, 귀를 잡고 끌고 가시는 거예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선생님은 수지를 낭독대 위로 데려가서 삼십 분 동안 석판을 들고 서 있게 하셨어요. 모두가 볼 수 있도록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그림 보고 안 웃었어. 조가 마치 재미있는 싸움 구경이라도 하듯 물었습니다. 웃긴 뭘 웃어? 아무도 안 웃었어. 쥐죽은 듯이 조용했고 수지는 내가 알기로 눈물을 한 바가지 쏟아냈을 거야. 그 순간에는 제가 수지가 하나도 안 부러웠지 뭐예요. 아무리 값비싼 홍옥 반지 수백만 개라도 그런 치욕적인 일 겪고 나면 하나도 기쁘지 않을 것 같았어요. 저는 그렇게 죽을 만큼 치욕스러운 망신을 당했다면 절대로, 절대로 극복하지 못했을 거예요. 에이미는 그렇게 말하며 흐뭇한 표정으로 다시 바느질에 열중했습니다. 한 번에 어려운 단어 두 개를 유창하게 말해낸 것이 은근히 자랑스러운 듯 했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좋았던 일이 하나 있었는데 저녁 먹으면서 말하려다 잊어버렸네요. 베스가 조의 어질러진 바구니를 정리하며 이야기했습니다. 해나 아주머니 드릴 굴 좀 사러 갔을 때 로렌스 어르신이 생선 가게에 계셨어요. 제가 배럴 뒤에 숨어 있었으니 저를 못 보셨겠죠.
어르신은 생선가게 주인인 커터 씨와 바쁘게 이야기하고 계셨고요. 그런데 양동이와 대걸레를 든 허름한 차림의 아주머니가 들어와서는 하루 일거리마저 놓쳐 아이들이 먹을 저녁이 없으니 생선 한 토막 얻으려고 청소라도 좀 하게 해달라고 커터 씨에게 부탁했어요. 커터 씨는 바빴는지 좀 퉁명스럽게 안 됩니다 하고 거절하더군요. 아주머니는 배고프고 서글픈 얼굴로 돌아서려는데 로렌스 어르신이 지팡이 끝으로 큰 생선 한 마리를 낚아채서 아주머니에게 내밀었어요. 아주머니는 얼마나 기쁘고 놀라셨던지 그 자리에서 생선을 품에 안고 연신 감사하다는 말을 되풀이했어요. 어르신은 아주머니에게 어서 가서 해드시라고 말씀하셨고 아주머니는 그렇게 행복한 얼굴로 서둘러 가셨답니다. 정말 멋진 분 아니세요? 아, 그 미끄덩거리는 큰 생선을 꼭 안고 로렌스 어르신 천국에서 편안히 쉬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정말 귀여웠다니까요. 얘들아, 오늘 작업실에서 파란 플란넬 재킷을 재단하며 앉아 있는데 문득 아버지가 너무 걱정되는구나. 혹시라도 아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가 얼마나 외롭고 의지할 곳 없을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단다. 물론 부질없는 걱정이었지만 난 계속 마음 졸이고 있었지. 그때 옷을 주문하러 한 노인분이 들어오셨어. 노인분은 내 옆에 앉으셨는데 보아하니 가난하고 지쳐 보였고 걱정스러운 기색이 역력해서 내가 먼저 말을 걸기 시작했단다. 댁에도 혹시 군대에 간 아드님들이 있으신가요? 내가 여쭤봤단다. 그분이 가져온 쪽지는 내 앞으로 온 것이 아니었거든. 노인분은 조용히 답하셨지. 예. 부인, 아들 넷이 있었는데 둘은 전사했고 하나는 포로로 잡혔고 이제 워싱턴 병원에 위독하게 입원해 있는 마지막 아들에게 가고 있는 길입니다. 나는 더 이상 그분을 가엽게 여기는 대신 존경스러운 마음으로 말씀드렸단다. 어르신께서는 나라를 위해 정말 큰 일을 하셨습니다. 노인분은 부인, 제가 해야 할 일 그 이상은 아닙니다. 제가 쓸모 있는 사람이라면 직접 갔을 테지만 그럴 수 없으니 제 아들들을 나라에 바쳤을 뿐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찌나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셨다는 듯 밝게 말씀하시던지 그 진심 어린 모습에 내가 한없이 부끄러워졌단다. 나는 겨우 한 명을 나라에 보낸 것 가지고 너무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분은 아들 넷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데도 아무런 망설임이 없으셨으니까. 게다가 나는 집에서 너희 모두가 있어 위로를 받을 수 있지만 그분에게 예쁜 꾸러미를 만들어드리고 용돈도 쥐어드리며 좋은 가르침을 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지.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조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다른 얘기도 해줘. 이번 이야기처럼 교훈은 있지만 너무 설교조는 아닌 거요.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좋거든요. 옛날 옛적에 네 명의 아가씨가 살고 있었단다. 그 아가씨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이 풍족했고 편안하고 즐거운 일들이 많았으며 친절한 친구들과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부모님도 계셨지. 그런데도 이 아가씨들은 만족하지 못했단다. 여기서 아이들은 서로를 흘끗흘끗 쳐다보며 다시 바느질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가씨들은 착한 아이가 되고 싶어 했고 많은 훌륭한 다짐을 했지만 그것들을 잘 지키지 못했어. 이것만 있으면 좋을 텐데, 아니면 저것만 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하고 끊임없이 말하면서 이미 가진 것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실제로 할 수 있는 즐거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새까맣게 잊고 살았지. 그래서 이 아가씨들은 한 노인에게 자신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마법이 무엇인지 물어봤단다. 그러자 노인은 이렇게 말했지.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느낄 때는 너희가 가진 축복들을 곰곰이 생각하고 감사하거라. 여기서 조는 뭔가 말하려는 듯 눈을 번쩍 떴다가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는 다시 시선을 거두었습니다. 현명한 아가씨들이었던 그들은 노인의 조언을 따르기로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들이 얼마나 잘 살고 있었는지 깨닫고는 깜짝 놀랐단다. 한 아가씨는 돈이 많다고 해서 수치심과 슬픔을 부잣집 문 밖으로 내쫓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다른 아가씨는 자신이 가난했지만 젊음과 건강, 그리고 밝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온갖 것을 누리면서도 불평 많고 병약한 어느 할머니보다 훨씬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단다. 세 번째 아가씨는 저녁 준비를 돕는 것이 아무리 귀찮아도 저녁 한 끼를 구걸하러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마지막 아가씨는 홍옥 반지조차도 바른 행실보다 값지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지. 그래서 아가씨들은 불평을 멈추고 이미 가진 축복들을 누리며 그것들이 오히려 늘어나기는커녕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 감사하며 노력하기로 합의했단다. 그리고 나는 그들이 노인의 조언을 따른 것을 후회하거나 실망한 적이 없었다고 믿고 있단다. 엄마, 이렇게 저희 이야기를 빌려 저희를 가르치시다니 정말 능청스러우세요. 사랑 이야기 대신 설교를 하다니요. 메그가 외쳤습니다. 저는 이런 설교가 좋아요. 꼭 아빠가 저희에게 해주시던 이야기 같아요.
베스는 생각에 잠긴 듯 조의 바느질 바늘을 가지런히 정돈하며 말했습니다. 저는 다른 언니들보다 훨씬 불평을 덜 하는 편인데 이제는 더 조심해야겠어요. 수지 일로 미리 경고를 받은 셈이니까요. 에이미는 고상한 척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가르침이었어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혹시라도 잊게 되면 클로이 아주머니가 엉클 톰스 캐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가진 축복을 생각하거라. 아가들아, 생각하거라 하고 말씀해주세요. 조는 설교를 진지하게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가르침 속에서 장난기를 찾아내지 않고는 못 배기는 천성이었습니다. 수줍음 많지만 그 누구보다 깊은 마음을 가진 베스의 모습, 자신의 코 때문에 고민하며 그림에 비범한 재능을 보이는 에이미의 모습, 그리고 언제나 활기찬 조가 마치 이모님과 벌이는 유쾌한 신경전까지 우리 자매들의 개성이 한층 더 빛을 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